시일야방성대곡. 아, 수많은 희생과 그 흘려진 피 위에 세워진 아름다운 나의 사랑, 나의 모국의 법치주의와 자유민주주의가 비참히 유린되니 참으로 황망하고 비통하다. 개개인의 양심과 지조도 내던져버리고 다수의 가치라는 민주주의 미명 아래 정작 자연법 국가의 법치와 근간을 뒤흔드는 저 개 돼지만도 못한 거대야당 민주당과 범야권 의원들의 유린과 횡포에 피가 끓어오르고 분통이 치밀어 오른다. 나 본인 일개는 아무도 아니요. 이 작은 외침은 이슬처럼 증발해버릴 것이나 그러나 이렇게 외치는도다. 사법체제도 대놓고 비웃는 범죄자들의 끔찍한 뻔뻔함과 위선에 분노와 역겨움을 금치 못한다. 국가법치와 5천만 대국민 앞에 무릎 꿇고 석고대죄하여도 시원치 않을 대역 죄인들이 감히 내란 국헌문란을 운운하며 누구를 단죄하고 심판하려 하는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심장부 국회의사당은 이제 범죄자 소굴에 지나지 않으니 참으로 개탄스럽고 분통하다. 범죄자들은 개선장군 마냥 기세등등하고 사악한 늑대들은 이제 그 양의 탈마저 벗어던지고 집단으로 활개치니 나라가 참으로 풍전등화 위태롭다. 그러나 종국에는 대역 죄인들의 역겨운 매국과 위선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죄인들은 단죄를 받으며 자유대한민국의 법치와 민주주의는 굳세게 남아서리라. 나 애국청년 조민식은 구국의 결단으로 동료 애국시민들과 함께 대동단결하여 이 한몸 불태워 끝까지 싸우리라. 역사는 좌시하지 않고 잊지 않으리라. 조민식.